오늘의 말씀은 시편 삼십이 편 일 절입니다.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. 말씀의 제목은 야훼께 고백하라. 시편 삼십이 편의 표제어는 다윗의 마스길입니다. 마스길이란 말은 생각하다, 깨닫는다는 말에서 유래된 것으로 이 시는 교훈적인, 반성적인 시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. 이 시의 배경은 전통적으로 다윗의 밧세바 사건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. 같은 배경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 시편 오십일 편과의 공통점이기도 합니다. 하지만 시편 오십일 편은 나단 선지자의 책망을 듣고 그 직후에 회개하며 용서를 구했다면 시편 삼십이 편은 그 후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난 뒤 지어진 것으로서 하나님의 용서를 체험한 기쁨과 깨달음을 강조하고 있다는 것이 차이점입니다. 다윗은 삼 절, 사 절에서 자기 죄를 숨기려 했을 때 종일 신음하여 뼈가 쇠하여졌다. 진액이 빠져서 여름 가뭄에 마름같이 되었다고 회상하고 있습니다. 견딜 수 없는 양심적 고통과 육체적 질병, 그리고 심령의 고갈 상태로 인하여 너무 힘들었다고 고백한 것입니다. 사람은 다른 사람은 속일 수 있습니다. 죄를 짓고도 다른 사람 앞에서는 의인인 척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양심은 속이지 못합니다. 더욱이 모든 것을 다 아시는 하나님은 결코 속일 수 없습니다. 죄인이 죄를 가릴 방법은 회개하는 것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다윗은 고백하기로 결단했습니다. 하나님께서는 죄인이 죄를 자백하고 회개하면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여 주십니다. 그래서 다윗은 시편 삼십이 편 일 절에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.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. 죄를 숨기지 마십시오. 죄는 감춰지지 않습니다. 사람은 잠시 속일 수 있겠지만 하나님을 속일 수 없습니다. 죄는 고백하는 것입니다. 하나님 앞에 아뢰는 것입니다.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 나의 죄를 고백하며 나아가는 복된 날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.